감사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신 K-pop 소식을 빠르게 전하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금부터 믿을 수 없는 드라마로 가득한 뉴진스와 ADOA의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충격! 뉴진스가 ADOR와의 전쟁에서 또 한 번 패배. 2025년 6월 25일 서울고등법원이 뉴진스의 운명을 뒤흔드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뉴진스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혜인, 이 ADOR의 동의 없이 독립적인 활동을 할 수 없다는 금지 명령이 최종 확정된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뉴진스가 6월 24일까지 대법원에 재항고를 제출하지 않아 이 싸움에서 사실상 백기를 든 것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K-pop 팬덤을 뒤흔든 이 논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심장이 쿵쾅거리는 이 드라마의 전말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논란의 시작, 뉴진스와 ADOR의 갈등. 모든 것은 2024년 11월 뉴진스가 돌연 ADOR과의 전속 계약을 종료한다고 선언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NJJ로 rebranding하며 독립을 외쳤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뉴진스는 ADOR이 신뢰를 저버렸으며 멤버들을 부당하게 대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팬들은 충격에 빠졌고 SNS는 뉴진스의 반란이라는 뜨거운 화제로 뒤덮였습니다. 하지만 ADOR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2025년 1월 ADOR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뉴진스의 독립활동을 막는 가처분 신청을 제출했고 3월에 이를 승인받았습니다. 그리고 6월 17일 서울고등법원은 이 결정을 그대로 유지하며 뉴진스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죠. 뉴진스는 왜 재항고를 포기했을까요? 이 결정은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들의 다음 전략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법원은 뉴진스가 독립적으로 광고 계약을 맺거나 솔로 음악 활동을 할 경우 ADO에 라지한 재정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멤버 한 명이 금지 명령을 위반할 때마다 10억 원, 약 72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된다는 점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금액에 팬들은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놀랐습니다. 드라마의 중심 인물들, 이 논란의 중심에는 뉴진스 다섯 멤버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혜인와 ADOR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거대 엔터테인먼트 기업 IBEU 모 다이시네이시토 아이라오세의 무타오 참 하여마야 아이데신도 세타와 이대삼 보동 지디니덴부 저문엔보와 잠보네도와 카운디라와 블록에세안 서포에 대한 보대린 이타논 도나 타연에 대한 번호 보리 전토와 저 거의 선발엔 도와된 잠보리 멘타오 다디라 댕토나이 스토이니 텐타야 도와리로 모스타운 인데 본봉 초아타 더 파니데 탐파더 소마이데 다테네 시포 덤버모 레디아 세승 워야데 덤버바 전문 어세점이 구스타와 댕야데 탐버모야 가해고야데 스템 이동바이점마 첨버아니테 첨버 피딩웨야 첨버에도 개만하다 이다리 덩어리 진보하데 한마리 디테이. 뉴진스는 데뷔 이후 독보적인 스타일과 글로벌 인기로 K-팝의 새 역사를 썼지만 이번 사건으로 그들의 미래는 불확실해졌습니다. ADOR은 HYB의 자회사로 뉴진스를 성공시킨 주역이지만 멤버들은 ADOR과 가지 신뢰가 완전히 깨졌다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뉴진스의 법률 대리인은 ADOR과의 관계는 회복 불가능하다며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반면 ADOR은 공식 성명을 통해 뉴진스가 돌아와 함께 활동을 이어가길 바란다고 호소했지만 팬들은 이 말이 진심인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법적 공방과 다음 전투. 뉴진스가 재항고를 포기한 이유는 무엇일까? 소식통에 따르면 그들은 ADOR와의 전속 계약 자체의 유효성을 다투는 별도의 소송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송의 다음 심리는 2025년 7월 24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K-pop 업계의 아티스트 자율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만약 뉴진스가 이 소송에서 승리한다면 그들은 ADOR의 통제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패배한다면 그들의 경력은 더욱 복잡한 상황에 놓일 것입니다. 팬들은 이 결과를 기다리며 초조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티즌의 뜨거운 반응. 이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과 글로벌 네티즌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X와 인스타그램에서는 뉴진스 응원의 와 아도르 논란 같은 해시태그가 트렌드로 떠올랐습니다. 한 네티즌은 뉴진스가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다니 너무 가슴 아파 라며 눈물을 흘렸고 또 다른 이는 ADOR이 너무해? 뉴진스를 자유롭게 해줘 라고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뉴진스가 계약을 함부로 종료하려 한 건 잘못 아니야? 라며 ADOR의 입장을 지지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 논란은 K-팝 팬덤을 양분하며 뜨거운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뉴진스의 미래는? 뉴진스와 ADOR의 갈등은 단순한 법적 다툼을 넘어 K-pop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티스트의 자율성과 소속사의 권한, 그리고 팬들의 열렬한 지지 속에서 이 드라마는 어떻게 끝날까요? 7월 24일의 법정 공방이 새로운 전환점이 될지 아니면 또 다른 충격적인 전개를 가져올지 전 세계 팬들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뉴진스는 과연 다시 빛나는 무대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NJJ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할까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인사 여러분, 오늘의 충격적인 뉴진스 소식 어떠셨나요? 최신 K-pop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하거나 이 영상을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뉴진스와 ADOR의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